내일 모레 40에 그건 너무 동화잖아, 동훈아. 이미 지난 일을 이제 와서 뭐 어떡하라고. 그치?
저기요. 방해하려는 건 아니고요, 언니. 저는 부성희인데요. 언니 이번 달 말에 공장 그만두신다면서요. 그래서 그만두시기 전에 그냥 말 한번 걸어보고 싶어가지고.
나도요. 고마웠어요.
뭐가요?
까치발요.
아, 보셨구나. 암튼 축하해요, 언니. 언니 대학 합격했다고 그러던데. 좋겠어요, 언니는.
박연진 그 쌍 결혼 기사 났더라고요, 오늘. 봤어요? 죽인다고요?
진짜 죽일 거면 모를까.
맛있게 드십시오.
문동은은요? 아직이에요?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쉽지가 않아. 노예 하나만 하려고 해도 다른 사건에 끼워 넣어야 하고.
쉬운 거면 제가 했죠.
세상이 바뀌었어, 연진아. 18년 전이랑은 달라, 세상이.
그래서 18년 전이랑 다르게 드리잖아요, 저도. 모텔 인수하셨다면서요, 여동생 명의로. 손님 많이 와요?
사모님 차 뒤에 누가 따라 붙었어요.
싶어? 무슨 브레이크를 그따구로 밟어?
안 다치셨어요?
아, 목, 아, 허리. 어떡할 거야, 아줌마? 우리가 좀 바쁘거든. 경찰을 부르든지 현찰로 하든지 결정해요, 빨리.
선택지가 잘못됐는데요. 보통은 보험회사를 부르죠. 경찰이 아니라. 렌터카면 렌터카회사를 부르고요.
어디 다친 데는 없어요? 봐봐요.
그렇구나. 아, 그럼 그 이력서 좀 볼 수 있을까요?
요새 그 개인정보 유출이 다 뭐다 해서 좀.
아, 그럼요. 알죠. 안 되죠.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은 그냥 들고만 계세요. 제가 금방 훔쳐볼게요. 불러. 꼴값 그만 떨고 돈 요구하라고. 부르는 대로 줄 테니까. 너 지금 큰 돈 벌었어.
뭘 써야 주나 봐?
죽을 때까지 눈앞에 나타나지 않는다. 그 자필 한 줄에 네 사인이면 돼. 네 자퇴서에 네 엄마가 썼던 이름처럼. 너 같은 것들은 가족이 제일 큰 데 왜 널 딴 데 와서 따질까? 설마 뭐 진심 어린 사과 뭐 그런 거 받자고 이러는 거 아니지?